안녕하세요, 천지삐까리입니다. 자, 오늘은 공의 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클럽마다 사람마다 공의 위치는 조금씩 다 다릅니다. 자, 하지만 어느 정도 본인 나름대로의 기준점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클럽은 어디에 두고 어떤 클럽은 어느 정도에 둔다, 이런 기준점이 있죠. 자, 그런 기준점에서 공의 위치를 변경을 했을 때에 방향성과 탄도가 바뀌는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드라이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가 있으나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왼발 뒤꿈치 선상에 보통 볼을 둡니다. 자, 이 볼을 통상 놓는 위치보다 공을 왼쪽으로 많이 치우쳐지게 공을 놓는다면 왼쪽으로 치기가 편하고, 반대로 공을 우측으로, 우측으로 안쪽으로 많이 놓는다면 공은 오른쪽으로 치시기가 편해집니다. 자, 우드 역시 우드는 드라이버보다 공을 한 개 정도나 두 개 정도 안쪽에 두는 게 통상적인데, 그 기준점에서 볼을 왼쪽으로 많이 옮겨 놓는다면 보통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페이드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오른쪽으로 공을 놓는다면 드로우성이 많이 나시는 분들은 드로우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오 번 우드도 한번 보겠습니다. 오 번 우드는 어, 삼 번 우드보다는 공을 약간 안쪽에 두시는 게 통상적이고, 이 오 번 우드 역시 통상적인 위치에서 공을 왼쪽으로 치우쳐지게 공을 놓는다면 드로우를 치고 싶은 분은 이렇게 놓으시면 유리합니다. 반대로 약간 슬라이스성 페이드를 치고 싶다 하면 안쪽에다 두시는 게 유리합니다. 자, 요즘에 유틸이나 하이브리드 클럽을 많이 쓰시죠. 그런데 이제 이게 회사별로 로프트 각도가 많이 다양하고 그 로프트 각도에 따른 길이도 다양합니다. 보통 긴 클럽 같은 경우는 어, 왼쪽에 놓으시는 게 정확도를 높일 수가 있고, 반대로 좀 짧은 클럽이 있습니다. 짧은 클럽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약간 안쪽에 두시는 게 그 정확도가 유리합니다. 자, 이제는 이제 아이언 클럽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언 클럽 사 번에서 육 번, 롱, 롱아이언에서 미들 아이언까지는 보통 중앙에서 약간 왼쪽에 두는 게 통상적이고, 이런 클럽 역시 그 통상적인 위치에서 공을 많이 왼쪽에 두신다 그러면 어, 높은 탄도, 약간 높은 탄도를 치기가 조금 유리합니다. 반대로 어, 스탠스 안쪽으로 공을 놓으시면 낮은 탄도를 치기에 편합니다.
자, 칠 번 이하 클럽을 한번 보겠습니다. 칠 번 이하의 클럽은 스탠스 중앙에 놓는 게 거의 통상적이고, 자, 이런 클럽 역시 통상적인 위치에서 공의 위치를 왼쪽으로 많이 치우쳐지게 놓는다 했을 때는 이거 역시 탄도를 높게 칠 수 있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놓으신다면 탄도는 낮게 보내는데 유리합니다. 자, 웨지 클럽입니다. 웨지 클럽은 스탠스 중앙에서 약간 우측에다 놓는 게 통상적이고, 이 웨지 클럽 역시 왼쪽으로 많이 놓게 되면 포대그린이나 이런데 공을 세우는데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웨지 클럽 같은 경우는 탄도가 높기 때문에 어, 바람이 많이 불고 이럴 때는 탄도를 좀 낮춰서 쳐야 될 때는 어, 이렇게 우측에다 가깝게 놓으시면 탄도를 낮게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볼 포지션과 볼의 위치를 변경을 해서 구질의 변화를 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천지삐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